여기 있는 거를 싹 다 비울 거예요. 더럽게 힘든 작업입니다. 뭐 햇빛에서 막 굽는 건 아닌데 건물 안이다 보니까 시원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힘들어요 이거. 그 탱크 한 개 한 180kg 나가는데 이 전동 트롤리 올린 다음에 계단 내려갈 거예요. 저거를 맨날 쳐박아서 깨지기 때문에 유리 커버를 빼놨죠. 더럽게 힘듭니다. 무릎과 허리가 그냥 갈려나가는 게 느껴져요. 방금 놓쳤지만 저 친구 여기 온다고 저 반대편으로 나가다가 반대 방향으로 나가다가 지옥 갈 뻔했습니다. 그 벽에 탁 거의 뭐 그냥 그 단단직한 그놈의 공 마냥 바로 그냥 파이프를 잘라서 이 탱크 안에 물을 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더럽게 못 거든요. 그 100리터에 100톤이잖아, 100kg잖아요. 그러니까 추가 무게가 발생하기 때문에 저렇게 그냥 무게를 다 뺍니다. 인간에서 최대한 draining 하는 거죠. Draining.
I get that thing chafe in his hands.
Yeah, okay.
Hands chafe right now these days.
EWP Escort.
Hey,
Hello. Say hi.
GoPro.
Yeah, GoPro. 네, 이제 뭐 supervisor한테 confirm 받으러 애들 들어갔고요. 저는 차에 사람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차가 돌아갈 때는 앞에서 그냥 이렇게 뻗치기 하고 있습니다. 조용하다, 그죠? 하늘이 이래요. 구름 한 점 없어요. 그 말은 지금 뭐다? 녹아내린다. 그냥 그대로 녹아내립니다. 짤 없이 녹아내려요.
아, 집에 가고 싶진 않은데 그렇다고 여기 있고 싶지도 않아. 또 막상 여행 가고 또 가다 보면 빨리 돌아가고 싶어요. 근데 퍼스를 돌아가고 싶은지 일하러 돌아가고 싶은지 모르겠어. 퍼스도 이제 질리기도 한데 그 일하는 것보다 나은가? 퍼스 한 3, 4일 있다 보잖아요. 아, 질린다. 그냥 차라리 일 가고 싶다. 돈 벌어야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겠지 이제. 일터가 좋은 게 아니라 일해야겠다고 경각심을 느끼는 거지. 경각심이라 해야 되나? 그냥 그런 걸 느낄 때마다 아, 내가 아저씨가 돼가고 있구나, 아니 이미 아저씨구나를 느낍니다. 97년생 아저씨. 아저씨 맞지 이제는. 아, 뭐 별거 안 했는데 힘드네요. 하루 12시간 근무, 온도 40도? 힘들만해. 더 열심히 해. 주 7일 멈추지 마. 누가 했던 말이더라? 아, 너무 덥네요. 더워. 그래도 어떡하겠어. 일해야지. 정신 차리고 일해야지. 혼자 하기 싫다. 일하러 가볼까요? 어, 쉣. 땡땡 딱딱. 돈 벌어야지. 일하러 가자. 아니 그래도 40도는 좀 빡세긴 해. 핸들이 뜨거워 이제는. 저번보다 좀 덜 뜨거운데. 에헤, 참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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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조용히 달리고 있어. 바로 60km 넘으면 삐거립니다. 사이트 제한 속도가 있기 때문에. 날씨가 대충 이래요. 아따 좋구만 좋아. 어허, 그만 흔들려라 고프로. 날이 더워서 그런지 쟤들이 그늘 쉬고 있네요. 이 유로라는 캥거루입니다. 아주 아주 귀엽죠. 우리 섬의 자랑이에요. 귀여워. 차 후진 신호 때문에 쳐다본다. 안녕.
앞에 보면 또 다른 유로 두 마리가 있네요. 아, 귀여워. 얘들은 진짜 작네. 놀고 있네요, 그늘에서. 안 놀라게 좀 크게 돌아가야겠습니다. 귀여워, 꼬맹이들. 아주 사랑스러워, 저 친구들. 제가 동물 너무 좋아해서. 근데 저쪽인 저희 섬에 있는 캥거루들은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작고 귀여운 것 같아요. 밖에 있는 그 캥거루들은 막 시꺼멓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아, 진짜 쥐처럼 생겼다 이런 막 생각이 한 번씩 드는데, 얘들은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오늘 날인가? 좀 많이 시원해서 슬슬 나오네. 성체가 아닌 것 같은데 엄청 작네 쟤들은. 해놓은 곳입니다. 바다 이쁘다, 그죠? 좋아요, 아주 그냥. 이게 엔간한 광산에선 볼 수 없는 view입니다. 바로 왜냐면 바다가 있기 때문에. 우미다, 우미. 바다입니다, 바다 view. 죽이죠. 아, 기름, 이 섬에서 나오는 기름의 10%가 한국 갑니다. 대충 나머지는 뭐 일본 가고 유럽도 가고 그래요. 호호호. 뺑기 치다가 quokka 발견했어요. 사실 원래 quokka 발견하려고 주변 돌아다닌 거였는데 저 친구 따라가고 있죠. 일 도와주러. 이게 맞아요. 같이 고생하는데 같이 해야지. 나만 쉴 수 없지. 같이 끝나고 같이 쉬어야죠. 오호, 저 친구가 연막 공격을 하네. 블럭에 박을 뻔했구만. 앞에 카트 라이더 마냥 연막 뿌려대고 가면 골치 아픕니다. 한 번씩 브레이크 밟으면서 가면 아주 재밌어져. 네, 안녕하세요 again. 일단 일한 곳 돌아왔고요. 그 저번에 보여줬던 이 옆에 거 배관 다 자른 거죠. 다 자르고 형님이 재설치하셨어요. 이거 치수 다 재고 마킹한 다음에 다 했어요. 이분의 trade, 그러니까 직함이라고 해야 되나? 기술은 배관공이시고요. 네. 그래서 이분이 물이나 이런 거 관리 다 합니다. 보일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따뜻한 물 나오고 샤워할 때 그런 거. 배관공이시고, 배관공은 호주에서 생각보다 높은 레벨이에요. 그 용접보다 우리 회사 기준으로는 용접보다 레벨이 높습니다. 막 더 잘났다는 게 아니라 그냥 돈을 조금 더 많이 받아요. 네. 근데 용접도 많이 잘하면 special class 되면 똑같은 레벨 돼요. 호주는 welder랑 그 boilermaker가 따로 있습니다. Boilermaker 같으면 쇠를 자르고 붙이고 용접도 하고 그런데, 용접은 제 용접 특화돼서 모든 용접 다 할 줄 아는 사람들. 거기서도 잘하고 못하고 해서 special class가 나뉘고 first class, second class 이렇게 나뉘는 것 같아요. Anyway, 이 형님 예전에 사업을 하셨는데 형님 피셜로 여기 지금 보자 몇 평 될지 모르겠는데 한 5, 6평 되는 이 보일러실을 다 교체하는데 비용이 12만 달러라 그러시더라고요. 100 20 grand 이랬으니까 120 grand 이랬으니까 12만 달러죠. 12만 달러면 1억이에요, 1억. 그러니까 이거 이 job을 하는 게 1억짜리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좀 더 다시 한번 물어보려고요. 뭐 여튼 저는 이거를 어제 보일러 그 탱크를 다 뜯어냈죠? 그걸 다시 가져와서 이제 놔둘 거예요. 어디에? 이 통로에. 이미 제가 놔뒀던 것들입니다. 그것이 지금 오늘 제가 할 일. 하지만 다른 클러스터, 그러니까 다른 이렇게 여기 있는 걸 클러스터라 그러는데 이 방 자체를, 이 건물 자체를 다른 클러스터의 야간 근무자, 즉 night shift 애들이 자고 있기 때문에 shut the mouth하고 조용히 해야 됩니다. 이게 어제 쓰던 그 트롤리죠. 트롤리 이거 다리 빼면 그거 살짝 기울인 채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덜거럭덜거럭거리기 때문에 조용하고 은밀하게 쉬 그래야 됩니다. 닌자처럼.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일을 시작하기 전엔 이 lock을 꼭 써야 돼요. Safety lock이라는 건데 이거를 isolation lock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이런 데 서류나 어떤 machine 같은 데 걸어서 내가 있으니까 가동하지 마라고 그냥 셧다운 꺼버리는 거, 사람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나만 해체할 수 있고 나만 꼽을 수 있어요. 숙소 내 복도를 지나오면 중앙 쪽에 있는데 이 센터 쪽에 나오면 이렇게 TV가 설치되어 있어요. 소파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안에 보면 다트도 있죠. 네, 다트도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무엇을 위함이다? 맥주를 위함이다. 일 끝내고 여기서 맥주 한잔 하면서 TV 보라 이 말이죠. 에어컨도 빵빵하고 이렇게 좋은 곳에서 일해요, 사실. 워킹 홀리데이로 이렇게까지 과분한 곳에서 일할 수 있는 게 진짜 큰 축복이라 생각합니다. 최근에 동물로 갔다 와서도 그런 느낌이 더 드네요. 일단은 클러스터 2를 찾아서 먼저 문을 오픈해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나 볼까요? 네, 요겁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랑 이건 것 같아요. 두 개라고 했으니까 뭐 세 개 필요하면 세 개 갖다 주면 되는데 두 개라 했으니까 일단 두 개 갖다 놓고 시킨 것만 하고 봅시다. 시킨 것만. 굳이 굳이 찾아서 할 필요가 없다. 괜히 욕만 먹는다. 그건 한국인이랑 똑같다. 잠깐만.